자, 지난주 숙제가요. 네.
아, 이 가을로 변하는 이
네. 음.
시, 시 한 수.
계절의 시를 부모님이 예,
시 한 수 읽어주고
좋아하는 시 한 수.
예, 예.
읊어보면서 감성적인 엄마의, 감성적인 부모의
감성적인 그 속내를 좀
모습을 보여주죠.
모습을 보이기.
애들 앞에 드러내기.
보여주고 그래서 아이의 감성을 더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예. 예.
음.
부모부터 먼저 모범을 보이자.
예.
이게 요번 지난주 숙제였는데
네.
음.
요번 주 숙제는 그거의 연결판이에요.
예.
연결판인데 아닙니다.
시조루?
시조는 아니고 이번에 이제 가을이 되면 우리 어렸을 때 하던 게 있습니다.
네. 아, 깜짝이야.
그게 바로 시화전 아닙니까? 시화전.
시화전,
아,
아,
예.
그래서 예, 많이
방송국에서 많이 했었죠, 옛날에.
예.
했었죠.
네.
학교에서도 그 전시도 하고.
네네.
그럼 이제 가을을 맞아서 학교에서도 뭐 환경 미화도 할 수 있고 집안도 이제 계절이 변할 때 뭐 할까 또는 뭐 하면서 애랑 놀아볼까 할 때 부모님이 한번 아이랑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 보는 게 참 재밌거든요.
네.
근데 요즘은 작품을 언제 만드냐면 애 숙제할 때만 만들어요.
네. 방학 숙제.
<laughs> 애 숙제할, 애
네, 애 숙제. 네네.
네, 네, 네.
숙제할 때만 만드는데 그런 목표를 가지고 하면 이게 짐이 돼요.
음.
어?
음, 그렇죠.
이게 짐이 되지 않고 하나의 숙제를 하면 참 좋습니다. 근데 숙제가 무슨 숙제냐면 시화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아이가 시를 고르는 거예요.
음. 음.
자기가 써도 좋습니다.
네.
시를 쓰고, 네.
아이가 직접 동시죠, 동시. 아이가 직접 동시를 쓰고 또는 동시를 고르고, 어?
동시, 예. 네.
정 못 쓰겠으면 고르게 하는 거 좋아요.
예.
그 다음 엄마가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아, 난관에 봉착했는데, 그림 그리기.
엄마가 그림을 그리고 그 색칠도 하고. 근데 엄마가 그림을 뭐 잘 못 그리겠으면
예.
색종이 뜯어붙이기.
사진 같은 거, 사진 같은 걸 이렇게 뽑아가지고
어, 그것도 되죠.
네.
사진을 갖다 이렇게 붙이는 거나
아.
네네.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사진에다가 이렇게 사진을 배경에 깔고 거기에 시를 갖다 이렇게 얹어가지고 이렇게 인쇄를 하는 거예요.
음, 아, 예. 예.
아.
그러면서 이제 같이 아이랑, 아이들이 부모랑 그런 어떤 작품을 같이 만드는 과정, 이런 걸 하면서 굉장히 많이 배움을 얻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같은 가족이구나, 우리가 뭔가 같이 해냈구나, 이런 어떤 동질감이나 공동체 의식이 많이 높아질 수 있어요.
네네.
근데 부모님들이 항상 애한테 뭘 시키고 애는 뭐 아, 하기 싫어하고 같이 하는 일이 사실 별로 없어요. 너무
그렇죠.
맞아요.
너무 같이 하는 일이 없는데 같이 하는 거를 한번 꼭 요번 달에는 만들어 봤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예. 네네.